이너부터 뚫을게요. 원래 안에서 밖으로 하는 거랑 이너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귓바퀴 시술할 거예요.
뚫었어요?
네. 뚫었고 이제 끼울 거고. 자, 끼울 때도 긴장을 빼면 좀 따끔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.
좀 긴장해야 돼요?
다 했어요.
아,
<laughs> 이상하다. 귀에 감각이 없는데? <laughs>
아니, 제가 아픈 걸 좀 잘 참아요.
강박증은 있지만 감각은 못 느끼는.
강박은 있지만 감각은 없는.
<laughs>
아니, 아픈데 참을만하다.
음. 자, 이제 귓바퀴. 자, 두 번째가 좀 더 아프게 느껴지죠?
네.
음. 항상 두 개 뚫으면 두 번째가 더 아파.
아,
어, 나도 아파.
왜냐면 사람은 두 개를 못 느껴.
어,
<laughs> 더 아픈 데만 느낌이 와거든. 그러면 항상 처음 거는 이제 뚫고 나서 좀 있으면 덜 아파지잖아요. 두 번째 뚫었을 때 괜히 더 아픈 것 같아. <laughs> 네, 나중에 뚫었으니까 얘가 더 얼얼한 거거든.
음.
낫는 속도가 여기는 금방 아물어지고 이제 여기도 좀 있으면 좋아지는데 어쨌든 여기보다 얘가 더 아프잖아. 늦게 뚫었으니까. <laughs> 그래서 항상 두 번째 뚫은 자리를 더 아파하더라.